안녕하세요, 탁선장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유자망 참조기 120m짜리, 그 다음에 160m짜리, 그 다음에 파조기 160m짜리입니다. 참조기를 잡은 지 약 4일에서 5, 6일 된 것이고요. 선도 좋은 것과 선도 안 좋은 게 섞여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파조기 같은 경우는 상처난 것을 파조기라 하는데 내장 터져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참조기도 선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냄새가 날 수 있어요. 그리고 생선 비닐이 많이 벗겨진 게 있고, 이거 보시면 비닐이 거의 없어요. 얘는 비닐이 붙어 있는데, 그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고, 얘는 비닐이 많이 벗겨 있는데 얘는 없잖아요. 비닐이 안 벗겼잖아요. 이런 차이가 있고요. 지금 여기는 영하 5도 준비실입니다. 준비실이라서 지금 생선을 밖에 놔둔 게 아니라 차에서 싣고 오면은 바로 이 준비실에 넣어놓고 12시부터 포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가미를 보면은 선도 차이, 이건 좀 싱싱한데요. 싱싱하지 않는 것도 있어요. 이 불빛 때문에 색깔이 정확하지 않습니다. 아가미로 선도 판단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름이라서 살이 좀 물러요. 단단한 참조기를 원하시면은 12월 달부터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내장에 멸치를 먹기 때문에 내장이 터지면 그 내장 냄새가 좀 심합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포장에 있어서 최대한 내장 터지지 않도록 신경 써서 포장할게요. 120m짜리 정상품입니다. 5cm, 23cm 정도 되고요. 15.2kg 나갑니다. 뒤집어 볼게요. 23cm 나오네요. 23cm 조금 안 되네요. 23cm 나옵니다. 웃씨알 속씨알 23cm 내외입니다. 160미 참조기입니다. 21cm, 웃씨알은 21cm 정도 되고요. 15.2kg 나갑니다. 뒤집어 볼게요. 21cm 나옵니다. 기계로 선별하기 때문에 일반 참조기는 크기 차이가 많이 안 납니다. 20cm 이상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160미 파조기입니다. 웃씨알은 21cm, 20cm 되는데 22cm는 많이 없습니다. 보편적으로 20cm에서 21cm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160미 파조기 같은 경우는 한 상자에 160미가 더 들어 있습니다. 16.3kg 나갑니다. 뒤집어 볼게요.
이렇게 꼬리 잘린 것도 있습니다. 상처난 것을 파조기라고 그래요. 21cm 나오고요. 22cm 나오고요. 20cm 내외라고 보시면 됩니다. 20cm 이하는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유자망 참조기는 4일 넘어서 위판을 하기 때문에 선도 좋은 것과 나쁜 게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멸을 먹기 때문에 참조기에서 쾌쾌한 냄새가 날 수 있고요. 그리고 비닐이 벗겨진 것도 있고 비닐이 안 벗겨진 것도 있습니다. 여름이라서 11월까지는 살이 무릅니다. 오늘 아침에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오늘 참조기가 선도가 낮아서 가격이 쌌습니다. 그런데 들쑥날쑥했어요. 같은 유자망 어시언이어도 똑같은 참조기가 3만원 가까이 들쑥날쑥 차이가 있었습니다. 잠시 후에 먹갈치 등록할게요. 자, 병어입니다. 횟감 가능한 선도고요. 자망 것이 아니고 안강망 거라서 선도 좋습니다. 크기 차이 있어요. 40미짜리예요. 40미짜리. 그 다음에 얘도 40미짜리입니다. 그리고 얘는 크기는 40미짜리인데 마리수는 30마리예요. 10.6kg 나오고요. 9.9kg 나오고요. 9.2kg 나오고요. 30미는 6.6kg 나옵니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